여러분, 오랜만에 집에 왔습니다. 집에 오면 뭐를 해먹죠? 압력밥솥에 밥을 해먹습니다. 자, 젓가락이 잠시만요. 어. 어. 뭐? 젓가락이 짝이 안 맞습니다. 뭐 캠핑 다니면 다 이래요. 뭐 짝이 안 맞아도 대충 먹습니다. 자, 자 미나리. 자, 미나리를 땄죠. 미나리를 해갖고 압력밥솥에 비벼 먹고요. 싱싱한 미나리 개꿀입니다. 빵빵합니다. 미나리, 미나리 딴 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빵빵하고 좋습니다. 미나리 씻었습니다. 미나리, 봄철 미나리, 네, 잘라갖고 먹겠습니다. 음. 손 조심하세요. 가위로 손 자랐습니다. 항상 천천히. 미나리, 미나리래 밥을 한 비벼 먹어볼게요. 좀 미나리를 잘게 잘라야 되겠죠. 아, 미나리. 야, 스팸을, 스팸 굽거든요. 스팸을 넣어 보겠습니다. 노란 노란 스팸. 어허. 참기름, 참기름 더 있어요. 듬뿍. 참기름 없으면 참기름도 넣으면 됩니다. 참기름 또 있죠. 듬뿍. 아, 계속 소금 듬뿍. 오늘은 마늘 다진 거를 넣겠습니다. 마늘 다진 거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빵빵합니다. 개꿀입니다. 맛있습니다.
압력밥솥에 밥을 해먹으면 맛있어요. 손 조심하시고. 내려갔죠. 이야, 좀 뜸을 더 들여야 되는데 괜찮습니다. 자, 밥을 해 먹겠습니다. 비벼 먹겠습니다. 밥 잘 됐어요. 무면서 뜸이 들입니다. 집에 이틀 만에 오니까 밥하는 게 감이 떨어지네요. 저는 한 달에 이틀 잡니다. 이틀도 안 자요. 이, 이틀? 이틀도 안 자는 건네요. 집에 들어오면. 자, 비벼 먹겠습니다. 맛있겠네요. 아, 침이 꼭꼭꼭꼭 넘어갑니다. 침이 꼭꼭꼭꼭 넘어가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스팸 미나리 비빔밥 먹어볼게요. 맛있네요. 개꿀, 꿀맛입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네요. 개꿀입니다. 빵빵합니다. 와, 입에서 미나리 냄새가 납니다. 진짜 맛있어요. 개꿀입니다. 와, 빵빵합니다. 끝내줍니다. 와, 진짜 맛있네요. 야, 여러분 오세요. 음, 입에서 미나리 냄새나. 음. 아, 방금 전에 안 시켜 그냥 먹었어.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고 건강하시고, 음, 로또 되세요. 그리고 복 많이 받으세요. 이만.